아, 깜짝이야. 아이, 뻥이야를 해주셔야어요. 아, 깜짝이야. 아이, 뻥이야를 해주셔야어요. 아이, 뻥이야를 말을 해주셔야지. 사장님, 호떡 2개만 주세요. 아니, 호떡이 2개에도 2,000원이고 3개에도 2,000원이라 그러면은 3개를 사야 어쩔 수 없이 호떡을 먹네. 나 이런 거 원래 안 먹는데. 아까 전에 그거 뻥이요 아저씨 다음번에 내 거 해주는데 나한테 뻥이요 하더라. 엄마 모르지? 아까 엄마 없었을 때 난리 났었어. 뻥이요를 하고 하잖아.
응.
기다리고 있었지. 나 그냥 동영상 한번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냥 뻥이요도 안 하고 터뜨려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.
어머, 어머, 어머.
장난 아니었다니까. 새해에는 살도 좀 빼고 좀 건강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호떡 들고 살 뺀다니?